자, 이제 봄이 완전히 이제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빨리 핀다는 변산바람꽃, 복수초, 노루귀 이 같은 꽃이 피는 곳이라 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이곳은 경주시 안강읍 두류리라는 곳이고요. 두류공단을 쭉 타고 올라가면은 화산곡 저수지라는 이 저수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 저수지 저 안쪽 끝쪽에 가면은 변산바람꽃이 해마다 피고 있는 곳이고요. 이 저수지는 2004년에 조성된 굉장히 큰 길쭉하고 일자형으로 되어 있는 저수지지만 이 계곡에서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굉장히 맑고 또 둘레길이 1시간 정도 걸을 수 있는 둘레길이 있기 때문에 운동 코스로도 제격입니다. 또 왼쪽 임도로 따라 쭉 올라가면은 한 4km 정도 걸으면은 금곡사지, 원광법사 부도탑이 있는 금곡사 절이 있기 때문에 이 주변에 하루 즐길 코스로 적당한 코스도 있고 해서 아주 멋진 곳입니다. 지금 이 저수지 왼쪽에 비포장 도로가 있는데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변산바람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올라가다가 이제 물이 굉장히 이제 얼었던 물들이 녹으면서 이렇게 물이 내려가죠. 여기 더 반가운 게 버들강아지. 버들강아지는 활짝 폈습니다. 벌써. 버들강아지 이것도 옛날에 맛있게 먹었죠. 옛날에 이게 따서 먹으면 나름 맛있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뭐 이런 게 맛이 있을 리가 없죠. 여기 버들강아지가 굉장히 많이 폈네요. 생강꽃이 활짝 폈습니다. 야, 생강꽃을 제일 먼저 피죠, 산에서. 생강꽃도 이거 따가서 차로 물 끓여 먹으면 멋진 차가 됩니다. 생강차, 생강꽃. 생강꽃을 벌써 볼 수 있네요. 생강꽃은 그 산수유꽃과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구별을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버들강아지 꽃이 활짝 다 폈네요.
이제 경칩도 지났기 때문에 아마 이런 데 보면은 개구리도 나왔을 것 같은데, 아, 있네요. 개구리 알이. 이 개구리 알입니다. 제가 한번 이게 개구리 알입니다. 개구리 알. 여기도 이렇게 알이 있죠. 도롱뇽 알, 개구리 알들이 벌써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이 계절을 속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 변산 바람꽃이 많이 피는 곳이죠. 여기 많이 폈습니다. 여기 이 변산 바람꽃이 많이 펴 있네요. 야, 이 변산 바람꽃은 꽁의 바람꽃, 너도 바람꽃, 이 이름들이 참 많습니다. 꽁의 바람꽃이라고도 있고, 여기 굉장히 많이 폈네요. 벌써 편지가 제법 된 것 같네요. 아, 활짝 폈네요. 여기 요건 변산 바람꽃이 아니고
우리 지금 왜 잎을 달고 있냐면 햇빛이 있어야 여기 이렇게 돼요.
흰 노루기랍니다. 흰 노루기. 아, 어리다.
그래서 오후에 여기 와봐요. 그러니까 이건 좀 일러.
여기도 흰 노루기라네요. 변산 바람꽃이 아니고, 아,
이거 하나 찍어요. 분홍 노루기.
정말 어리죠. 애기보다 더 어린 것 같습니다.
여기 와보세요. 분홍 노루기 하나 보세요.
예. 아, 요것도 분홍 노루기네. 분홍 노루기. 아, 분홍, 노루기. 노루기. 아, 굉장히 어립니다.
아, 이것도 변산 바람꽃이죠. 똑같은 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분홍하고 변산을 같이 요거 찍어보세요. 요거는 흰노루기, 요거는 분홍, 요거는 변산 바람꽃 같이 찍어보세요.
아, 좀 다 틀리네. <laughs> 분홍 노루기.
여기도 있네.
뭐요? 하나, 둘, 세 개 있잖아요.
예.
근데 지금 햇빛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햇빛이. 여기도 있잖아요, 하나.
와, <laughs> 진짜 밝겠다,
이 다,
이게 아는 만큼 보이는 거거든요.
밝겠어. <laughs>
지금 햇빛이 이따가 1시간 정도만 더 있으면 이거 활짝 펴요. 1시간 정도만.
분홍 노루귀. 아, 여기도 많네, 분홍 노루귀.
예, 여기는 뭐 다 핀 것 같아요.
예, 이건 이제
활짝 피었네.
다 폈네. 요거는 조금 덜 핀 거고, 요건 다 핀 거고.
이게 환경적으로, 지리적으로 이곳이 가장 적합한 환경이라고 봐야죠. 여기 많습니다. 원래 이곳에 그 다른 노루귀와 그 노루귀도 보긴 봤습니다만 노루귀와 변산바람꽃 또 복수초는 항상 이렇게 같이 피는데, 오늘 보니까 복수초는 보이지 않네요. 자, 오늘 놀면마노 화산골 저수지가 있는 곳 안강읍 두류리에 이렇게 가장 빨리 피는 꽃 변산바람꽃이 많이 자생하는 곳 와봤습니다. 꽃이 이렇게 활짝 봄을 알리고 있네요. 좋은 구경 했습니다. 변산바람꽃 하늘하늘 이렇게 아주 작은 오늘 변산바람꽃 구경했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도 새봄을 알리는 변산바람꽃이었습니다.